그 얘기 들었어? 다리한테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대. 그런데 그 사람이 부인이 있는 형사라 다리의 짝사랑으로 끝나버린 거 있지? 다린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활짝 웃고 있지만 속으론 마음이 굉장히 아프겠지? 고마워. 세상에 단 하나뿐인 선물.
너희들 크리스마스 선물 뭐 받을지 결정했어?
응, 난 우리 엄마가 새를 사주신다고 그랬어. 난 아마 옷일걸, 다리는?
난 우리 할머니가 새 스웨터 떠주신댔어. 노을이는? 노을아?
어? 아, 미안해. 무슨 얘기했어?
크리스마스 선물 얘기했잖아.
아, 그러게 말이야. 빨리 뜨지 않으면 제때 못 줄 텐데.
어?
전해줄 땐 또 뭐라고 하면서 주지?
노을아, 그게 아니라 노을이 무슨 선물 받을 거냐고.
뭐? 그 얘기야. 그랬구나. 또 한누를 생각하고 있었어. 선물로 목도리를 떠주기로 결정했지만 전혀 늘질 않아. 크리스마스 때까지 뜰 수 있을까? 하... 다녀왔습니다.
어, 아, 노은아 지금 오니?
응? 무슨 일 있어요?
그게 말이지.
누나, 충격에 강해?
가람아.
그치만.
무슨 일 있었어요?
아, 그게.
5학년이니까 안 울 거지?
뭐? 울다니?
방에 가보면 알아.
정가람 또 사고 쳤지? 내가 정말!
누나, 울까요?
글쎄다.
안 돼! 너무해. 한누리한테 줄 크리스마스 선물이.
진짜로 우네.
정가람 네가 그랬지? 내가 안 그랬어!
어, 아, 옆집 아줌마가 고양이를 데리고 놀러 와서.
고양이가 문을 열고 내 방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게 청소하던 중이라 마침 문이 열려 있었거든.
이게 어떻게 뜬 건데?
털실 푸는 건 원래 고양이가 아니라도 재밌잖아.
남의 일이라고 그렇게 쉽게 말하지 마!
노은아, 이거 한누리한테 줄 선물이니? 그럼 힘을 내서 다시 한번 떠보자. 다시 뜨면 더 예쁘게 뜰 수 있을 거야.
그치만 아무리 그래도
엄마도 도와줄게. 응?
늦지 않을까요?
늦지 않을 거야.
귀찮게 불러내서 미안해.
난 털실 가게에 오면 그냥 구경만 해도 즐거운걸.
너무 많아서 뭘 살지 모르겠다. 녹색하고 흰색? 흰색하고 파란색이 좋겠다.
와, 그 파랑색 예쁘다. 꼭 화창한 가을 하늘 같아.
그래? 그렇게 예뻐?
응.
응, 이걸로 결정할래.
그럼 난 어느 걸로 할까?
향기도 사려고?
응, 응.
얼마 전에 동찬이한테 목도리 떠줬잖아.
이번엔 크리스마스 선물로 장갑 되려고. 배달 다닐 때 손 시릴 것 같아서. 동찬이가 끼고 다닐지는 모르겠지만.
낄 거야, 좋아서.
정말 그럴까?
응.
그럼 노을아, 열심히 떠보자.
응, 안녕.
잘 가.
진짜로 열심히 떠야지. <laughs> 다녀왔습니다. 응? 케이크네?
옆집 아줌마가 미안하다면서 가져오셨어. 좋은 거 샀니?
네. 이거야.
와, 정말 좋은데? 지난번 것보다 훨씬 예쁜걸?
향기도 그랬어요.
케이크도 먹고 목도리도 더 예뻐지고 고양이한테 고마워야겠네.
고양이한테 뭐가 고마워?
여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돼. 알겠니?
응. 응.
<laughs> 엄마도 중학교 2학년 때 처음으로 목도리를 떠봤는데 좋아하는 남자아이한테 선물하고 싶어서.
네? 와, 그래서 그분이 좋아했어요?
그럼.
그거 혹시 아빠 얘기예요?
가람이도 듣고 있었어? 그땐 아빠하고 만나기 전이었어.
와, 일러야지! 아빠한테 이럴 거예요! 조용히 안 하면 가람이 머리카락도 떠준다. 뭐? 그건 싫어. <laughs>
아, 춥다. 겨울엔 배달 주문 좀 안 받으면 안 되나? 이렇게 추운 날 배달하러 가는 사람 입장도 좀... 어?
동찬아, 목도리 하고 다녀줘서 고마워.
볼 때마다 그 소리 좀 그만할 수 없어? 이것밖에 없어서 그냥 하는 거라고.
크리스마스 선물도 기대하고 있어.
설마 복대 같은 거 떠주는 건 아니겠지? 아! 아, 숨어!
이제 그만 가봐.
응, 그럼 내일 또 보자.
고마워.
어? 동찬이하고 향기잖아.
한누리 다 봤어. 유라하고 같이 있는 거.
뭐, 아, 보면 안 되는데.
걱정 마. 노을이한텐 비밀로 해줄게.
동찬아.
고마워, 동찬아. 향기도 부탁할게.
한누리. 그런 약속을 뭐하러 해?
남잔 입이 무거워야 된다고 아버지가 그러셨어.
하지만 두 사람 내일도 또 만나기로 약속했다고.
어? 그런 소리도 했어?
아까 유라가 그랬잖아. 노을이가 너무 불쌍해. 지금쯤 열심히 한누리 선물을 뜨고 있을 텐데.
아, 아직도 이것밖에 안 돼? 졸린데. 응?
노은아, 아직도 안 자니?
전혀 늘지가 않아서요.
그래도 많이 좋아졌는데?
선생님이 좋잖아요.
<laughs> 이제 그만하고 자라.
네. 향기야! 안녕.
노을아, 어서 와.
왜 그래? 눈병 났어?
그냥 피로해서.
뜨개질 정말 피곤하지. 나도 어깨 빠질 것 같아.
있잖아, 노을아.
진향기, 설마 잊은 건 아니겠지?
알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노을이나 한누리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야.
그 말은 상관이 있단 얘기잖아.
아, 없어. 절대로! 전혀 상관없어. 그치, 진향기?
그래.
거봐, 아무것도 아니지? <laughs>
오히려 더 수상하잖아.
노을아, 안녕.
아, 안녕.
누리야. 어제 샤프 놔두고 그냥 갔지.
아, 깜빡했다.
이따 집에 왔을 때 줘도 상관없지만 수업할 때 혹시 필요할지도 몰라서.
<laughs> 고마워.
무슨 소리지? 한누리가 오늘 유라네 집에 간단 말이야?
야, 야, 간다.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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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한누리가 나한테 비밀로 해달랬다고?
한누리가 무슨 변명이라도 했어?
아니, 안 하던데.
노을아, 이렇게 되면
다리야.
무조건 한누리를 믿고 믿고 또 믿을 수밖에 없어.
다리야!
사랑은 믿는 거야.
할머니가 그러셨어?
내 경험이야. 그럼 둘 다 열심히 해.
다리가 달라졌어.
짝사랑 사건으로 부드러워졌지?
다린 믿으라고 하지만 한누리가 유라네 집에 가 있을 걸 생각하면.
누리야.
아이, 걸렸다. <laughs> 이쪽이야.
아...
누나, 누나 빨리.
너 또 녹화 안 했지?
그치만 다리 누나가 급한 것 같은데.
뭐? 다리가?
아, 노라, 내가 좀 전에 병원에 할머니 약 타러 갔다 왔는데 말이야.
김칸나님.
네. 안녕히 계세요. 어?
어?
한누리, 그 손은 어떻게 된 거야?
그냥 좀.
유이한테 물렸어.
자, 빨리 치료하러 가자.
어?
어?
유이한테?
분명히 거짓말하는 것 같았어.
그런데 왜 거짓말을 하지?
남한테 말할 수 없는 이유로 다쳤다는 얘기지.
남한테 말할 수 없는 이유?
노라, 나 아까 했던 말 취소할게.
무슨 말?
한누리를 믿고 또 믿으라고 한 거 말이야. 목도리 뜨는 거 당장 그만둬. 결국 상처받는 건 여자라고.
어? 여보세요, 다리야! 뭐야, 자기 말만 하고 끊었잖아. 하...
어?
어머나, 노은이 아직도 안 자고 있었어?
엄마, 남한테 말 못할 상처도 있어요?
뭐? <laughs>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있지.
정말요?
예를 들어 자기가 기르는 개한테 물렸다든지 하면 창피해서 말 못하겠지?
그런 건 정말 말 못하겠는데요?
그건 아무렇지 않게 말했어요.
뭐?
그거 말고요. 그거 말고 또 다른 거 없어요?
글쎄다. 여자한테 달려들다가 떠밀려서 다쳤다든지 하면.
네?
여보!
아니, 그냥 농담이야, 농담.
한누리가 유라한테 달려들다가 그런 건 아니겠지? 유라라면 오히려.
아, 몰라. 누리도 참.
그럴 게 뻔하잖아. 아, 한누리 왜 거짓말을 하는 거냐고.
이런 걸 바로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
<laughs> 정말 그렇네.
나도 다음에 개한테 한번 물려볼까?
넌 또 개한테 물려서 뭐 하려고?
체육 시간에 견학만 해도 되잖아. 겨울에 체육하는 거 진짜 싫거든.
<laughs> 신기하답다.
그래서 오늘 저녁 TV에 나올 거야.
그래?
야, 전놀! 니네 한누리가 말이야!
야,
유이한테 손을 물렸다고?
뭐야, 알고 있었어?
다리한테 들었구나.
유이도 참 불쌍하다. 억울하게 누명이나 쓰고.
뭐? 아, 아니, 무슨 소리야?
별거 아니야. 그냥 혼잣말이야.
<laughs> 학다리, 무슨 혼잣말을 그렇게 큰 소리로 하냐?
시끄러워.
<laughs> 귀가 어두운 거 아니야?
넌 얼굴이 어두워.
다들 이제 아주 잘하는데. 좋아, 다음.
한누리가 눈을 피했어. 역시 거짓말한 게 틀림없어.
전원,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접착제로 붙인 거 아니야?
뭐? 목도리 뜨는 걸 그만두겠다고?
응, 유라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것까진 괜찮은데 거짓말은 싫어.
그것도 너무 뻔한 거짓말이잖아.
유이는 성격이 온순해서 사람을 물지 않는다고.
그건 그렇지.
유란 분명히 왜 다쳤는지 알고 있을 거야.
함께 병원까지 왔었으니까.
내가 모르는 걸 유라가 알고 있다니 정말.
하지만 조금만 더 뜨면 다 뜨잖아.
그야 뭐.
그럼 있잖아. 그 목도리 복대로 바꾸면 안 돼?
복대는 왜?
우리 할머니 크리스마스 선물로 드리는 거야.
글쎄. 다리도 참 어떻게 할머니 복대로 바꾸냐고. 아, 만약에 오늘도 한누리가 유라네 집에 놀러 갔다고 하면 진짜로 할머니 걸로 바꿀까?
네, 연희동입니다. 어머, 노을아, 오랜만이네. 한누린 지금 병원에 갔는데 큰 상처는 아니지만 화상은 흉터가 남기 쉬우니까.
화상을 입었어요? 한누리가?
어머, 나 좀 봐. 아, 노을아, 방금 한 얘긴 못 들은 걸로 해줄래?
네?
한누리 지금 들어왔다. 잠깐만 기다려. 한누리.
왜요?
노을이 전화야.
아, 나야, 노을아. 나도 노을이한테 전화하려고 했는데.
뭐하러?
있잖아, 내일 오후 5시에 문화공원으로 나올래?
내일 왜?
노을이한테 크리스마스 선물 주려고.
뭐? 하지만 크리스마스는 아직...
실은 크리스마스 때 일이 있어서.
뭐?
매년 크리스마스 땐 큰 집에서 하는 파티에 가거든. 올해는 안 가려고 했는데 큰아버지 댁에 아이가 없어서 내가 가기만 기다리고 계시거든. 그래서 내일 꼭 미리 선물을 전해주고 싶어.
알았어, 한누리. 내일 5시랬지?
미안해, 노을아.
응. 그럼 내일 봐. 이렇게 길이가 짧은 목도를 선물로 줄 순 없겠지? 좋아, 죽어라고 뜨는 거야.
나왔어요.
이제 오세요. 늦었네요.
아, 노은이 방에 불이 켜져 있던데요?
아직 안 자고 있어요.
에? 벌써 12시가 지났는데도요?
어? 애도 참. 이제 나머진 엄마가 떠줄게.
아니요, 제가 뜰게요.
벌써 1시야.
아, 하지만 힘내자, 전노을.
노라! 같이 가! 노라!
안녕.
노라, 왜 그래? 얼굴이 꼭 신기하 같잖아.
아, 잠을 거의 못 자서 눈앞에서 대바늘이 어른거려.
그렇게 급하게 서둘러서 뜨지 않아도 되는데 노인들은 그냥 선물을 드리기만 해도 마냥 좋아하시거든.
뭐? 무슨 소리야?
우리 할머니 복대 뜨느라 그런 거 아니야?
목도리거든.
어? 뭐?
다녀왔습니다!
무슨 일인데 그렇게 뛰어오니?
쉬마려?
엄마, 내 방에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세요.
그럼 간식은?
됐어요. 전화하면 저 없다 그러세요.
대체 무슨 일이지?
낮잠 자려고 그러는 걸 거예요.
어. 아, 시간이 신경 쓰여.
5, 6.
가람아, 야구 연습해?
누나 만나러 왔어?
있어?
있는데 지금 자.
어젯밤에 잠을 못 잔 것 같더라니.
깨워줄까?
아니, 괜찮아. 나중에 전화할게. 잘 있어, 가람아.
어, 안녕. 잘 가, 향기 누나.
아, 그런대로 목도리 나와졌다. 조금 짧긴 하지만. 어? 벌써 줬잖아. 말도 안 돼! 만나기로 한 시간은 5시인데! 어떡하지? 한 시간이나 늦었으니 한누리가 지금까지 기다릴 리가 없겠지? 어? 있다! 한누리가 기다려줬어! 한누리! 한누리, 미안해. 내가 늦어서 짧아서. 그게 뜨느라고.
다행이다. 난 바람 맞은 줄 알았어. <laughs>
한누리 코끝이 루돌프 코처럼 새빨개졌어. 추운데도 계속 기다렸구나. 목도리를 주려고 했는데 오늘까지도 다 못 떠서 학교 갔다 와서 계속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뭐? 노을이가 목도리를 떴단 말이야? <laughs> 미안해, 서두르게 해서.
응.
와, 멋지다. 해봐도 되지? 와, 따뜻하다. 정말로 직접 뜬 거야?
응, 조금 짧긴 하지만.
아, 맞다. 이건 내 선물이야.
어? 브로치다! 이거 한누리가 직접 만든 거야?
비웃으면 안 돼. 칠보공예는 처음이라 아무리 해도 예쁘게 안 되는 거 있지.
그럼 혹시 그 화상도...
유란의 가마를 빌려서 구웠는데 구워내자마자 손등에 떨어뜨렸어.
그래서 유란의 집에 다닌 거구나.
<laughs> 노을을 놀라게 해주고 싶었거든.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엉터리지.
응. 웃길 정도로 엉터리라도 좋아. 한누리가 손까지 대어가면서 만들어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선물이니까. 어? 캐롤이다!
정말? 우리끼리 먼저 맞이하는 크리스마스다.
응. 남은 털실로 달인의 할머니 복대를 떠드렸거든? 그런데 할머니한텐 색깔이 너무 화려한 거 아닌가? 이제 곧 크리스마스다! 그런데 한누린 그날 볼 일이 있다는 거 있지? 다른 친구들하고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기로 하긴 했지만 한누리가 없는 파티는... 다음 이야기!
혼자만의 쓸쓸한 크리스마스. 마음이 왜 이렇게 허전하지?